아는 고수, 대체 불가, 정치권 닭가기 저격 미남, 원칙 앞에 타협 없는 포옹천, 조응천 전 의원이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준비되셨습니까? 고수로서.
고수는 저는 먹는 거밖에 모르는데 부담스럽네요.
아, 네. <laughs> 그 고수요.
예.
알겠습니다. 일단 민주당 이야기부터 짚어보려고 합니다. 민주당 최고위원회가 회의가 연일 공개적인 데서 충돌이 벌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오래 장기적으로 갔던 것도 저는 최근엔 좀 오랜만에 봤다는 생각이 들던데 이언주 최고위원의 발언이 점점 수위가 높아지고 있거든요. 이 상황은 어떻게 봐야 됩니까? 민주당 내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집권한 지 아직 1년이 안 됐죠. 6개월 조금 넘어가는 정말 정권의 아주 초반기죠.
네.
대통령 권한이 극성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힘이 센 기간이라고 할까요?
그렇죠. 예. 그런데 그동안에 대통령의 말, 또 추진하고픈 정책, 방점 이것과 민주당의 언어, 그다음 그 모습들이 이 혼연일체가 돼서 간다는 생각을 좀 잘 안 들게 했잖아요.
네.
왜 저러지? 엇박자나고 대통령이 원샷 받을 타임에 또 다른 이슈를 해서 좀 초점을 흐리고, 그래서 참 희한하다 희한하다 싶었는데, 만약에 지금 합당까지 하게 되면 아마 지금 당권파 쪽에 그 세력이 더 강해지고 앞으로 당내 경선에서 당권파들이 계속해서 이기고 민주당이 이제 대통령, 물론 대통령을 배출했으니까 협조는 하겠지만 오히려 정청래 대표를 중심으로 하는 당권파 위주의 정당이 될 것 같은 그런 두려움이 있어가지고 그걸 경고하고 그걸 막으려고 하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이해합니다.
이슈들이 불거지고, 네. 네. 이언주 최고위원 발언이 수위가 되게 높더라고요. 뭐 특정인의 대권놀이 이렇게 면전에서 직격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도 실제로 이거는 당원 조사를 해보자 라고 더 정면 승부를 하는 양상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에서는 당원 주권주의, 이거는 정말 터치할 수 없는 공리 비슷하게 지금 그렇게 취급을 받고 있는 거죠.
네.
왜냐하면 그동안에 이재명 대통령이 대표 시절에 원래 1대 70 정도였던 대의원 권리당원 그 비중을 1대 20, 그때 반대 엄청났습니다.
비중, 네. 비율. 네.
그로 낮췄고, 또 전국적으로는 1인 1표로 가는 게 맞다.
라고 지속해서 얘기를 해왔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대로 하는 거다. 그리고 조국 당과의 합당에 대해서도 결국은 언젠가는 하게 할 대상이다 라는 그런 얘기를 계속 해왔잖아요.
네, 했죠.
그러니까 기껏 할 수 있는 게 왜 지금이냐, 하필.
저 왜 지금이냐?
예, 그거밖에는 얘기할 게 없죠. 상당히 군세가죠.
네.
그러니까 정청래 대표는 아니 1인 1표 이거 당신들도 다 찬동하는 거고 가결도 됐고 당원 주권 정당인데 여기서 이렇게 떠들 게 아니고 우리 주권자인 당원들이 뭐라고 생각하는지 그거 보자.
그렇죠. 그렇죠. 가결도 됐고. 네.
그거에 따라서 따르면 될 거 아니냐.
네.
이런 명분에서 앞서니까 자신 있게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명분에서 앞선다. 조금 전에 정치속풀이에서 이제 이야기를 할 때 1인 1표가 가결된 것에 대해서 이제 민주당 김상일 평론가랑 개혁신당 이동훈 대변인 약간 다른 해석을 했어요. 이게 가까스로 통과돼서 민주당 내에서 이게 합당과 관련된 논란이 많이 반영된 거다. 그래서 쉽지 않을 거다라는 것과 아니다. 가결된 걸, 그래도 가결된 걸 봐야 된다. 실제로 정청래 대표가 원하는 바로 진행될 거다. 약간 다르게 보셨거든요. 그러니까 민주당을 또 잘 아시는 부분이기도 하고 당원들에 대해서도 잘 아시는데 좀 어떤 게 더 전망이 맞나요?
지금 저게 이제 중앙위를 통과를 한 거죠.
그렇죠. 네.
중앙위는 권리당원보다는 훨씬 더 고관여층이고 당직자 위주고요.
네. 한 500여 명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완전 그 당권파하고는 좀 다릅니다. 그래서 저번에 부결도 됐고요.
네. 네.
지금 가까스로 된 거냐, 넉넉하게 된 거냐는 건 모수를 뭐로 잡느냐. 원래 이제 제적분의 과반을 넘어야 지금 통과를 하는 거니까 그걸 기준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렇다면은 한 52%, 53% 지지니까 가까스로가 저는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네. 네.
근데 친명계가 적지 않은, 오히려 더 다수라고 여겨지는 저 중앙위에서 저걸 왜 통과시켜줬냐. 우선은 뭐 투표 기간을 이틀로 잡아가지고 넉넉하게 하면서 계속 왜 투표 안 하냐, 빨리 해, 빨리 해 라고 독촉을 한 효과도 있겠고, 그거보다는 오히려 지금 이슈가 1인 1표와 합당이란 게 있었는데 1인 1표를 일단 했으니 합당은 좀 뒤로 미뤄라, 요거 하나 만족하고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좀 있지 않았을까.
네. 그런 보도들이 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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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쨌든 당신 저 명분 세워줬고, 이거면 언제라도 이제 합당할 수 있는 건데, 왜 하필이면 오얏나무 밑에서 가끔 매냐.
네. 앞에 매냐.
좀 이따 하면 될 거 아니냐. 당신 명분을 세웠는데 그런 뜻이 아닐까.
근데 그런 뜻이면 정청래 대표는 그걸 모르는 걸까요? 아니면 알면서도 모르는 척을 하는 걸까요?
지금 이게 정청래 대표의 뜻이라기보다는 그 친청계 강성당원들, 과거 이제 친문으로 여겨졌던 분들도 이제 거의 대거 가세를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수적으로 전체 그 당원들 중에 우위를 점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각종 당내 경선에서 저번에 최고위원 보궐선거 때도 55대 45 정도로 나왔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우위를 지금 점하고 있기 때문에 거칠 게 없죠. 아니, 계속 정청래 대표한테 그쪽 커뮤니티 들어가면 난리가 아닙니다. 밀어붙여라. 밀어붙여라. 당원의 뜻이다. 그러니까 호랑이 등에 올라탔기 때문에 내릴 수가 없고, 또한 정청래 대표 자신으로서도 검은 안에 있을 때 무섭지 꺼내면 어떻게든 뭘 베야 돼요.
네.
지금 꺼냈습니다. 안 베고 그런가 봐 하고 집어넣으면 아마 리더십에 엄청난 타격을 입을 겁니다.
그렇죠. 네, 정청래 대표가 처음에 합당 얘기를 약간 갑자기 꺼냈다라고 많이 표현하고 있고, 그날이 또 이제 코스피 5천 처음 돌파를 한 날이어서 여러 가지 말이 나왔었는데, 그리고 나서 사실 어느 정도는 무르익고 꺼낸 게 아닐까라고 사람들이 생각했는데 지금 논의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잖아요. 저는 이 상황에서 어떻게 생각하면 조국 혁신당이 가장 황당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뭐 어제 신장식 최고인가요?
네네.
뭐 썸 좀 탈라 그랬더니 프로포즈 해가지고 심각하게 고려하는데
그렇죠. 김치 싸대기를 <laughs> 얘기했죠. 네.
시어머니 등 시댁 식구들이 와서 김치 싸대기를 난 정말 정말 그건 참 찰지고 맞는 그런 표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렇게 표현을 했죠.
아, 뭐야 <laughs> 도대체.
그쵸. 합당을 이제 던졌는데 지금 오히려 합당 얘기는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민주당 내부가 좀 정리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그동안에 이재명 대표 시절에는 당원들, 팬덤들이 이렇게 분화가 되지 않았어요. 그 윤석열이라는 공통의 적이 있었기 때문에 저 윤석열 체제를 빨리 무너뜨리고 대선에서 승리하는 거라는 같은 목표가 있었습니다.
네. 네.
근데 대선 승리 이후에 이재명 정부가 들어오고 난 다음에는 쫙 갈렸어요. 어떻게 갈렸냐? 친청계는 이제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됐으니 이제 잘 할 거다.
네.
압도적 의석을 몰아줬지 않냐.
네.
이걸 가지고 언론개혁, 사법개혁, 검찰개혁 등 지금 쇳불도 단김에 뽑으라고 문재인 때도 그거 못했는데 밀어붙여라. 강하게.
네.
그래서 각종 개혁 작업.
관심이 있고요. 친명 쪽은 아니 대통령 되기만 하면 뭐하냐. 성공한 대통령을 해야지. 안정적으로 국정 수행할 수 있겠죠. 당이 도와줘야지.
여당이 함께 해줘라.
예, 요런 생각이거든요. 그러니까 생각이 좀 다릅니다.
네.
이렇게 분할을 하는데 아무래도 여기에 조국당 당원들이 들어오게 되면 거의 친문 쪽이 많은데요.
네.
이 친청 쪽이 더 커지게 되죠.
어제 이 발언도 좀 저는 관심이 있었는데 유시민 작가 발언이 조국 대표 향해서 대통령이 될 생각이 있다면 본류를 타야 된다. 이런 말을 했고 또 거기에 한준호 이제 민주당 의원이죠. 전 최고위원이 아, 왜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또 공개적으로 반박을 하기도 했어요. 이건 어떤 단면이라고 봐야 될까요?
본류란 거는 뭐 뻔하지 않습니까?
네.
그 덩치 큰데 들어가서 지금 2번 밑으로 3번, 4번, 5번은 대통령에 당선된 적이 없습니다.
본류. 네.
1번 아니면 2번만 됐잖아요. 그러니까 1번으로 들어가야 된다.
본류로 대통령이 되려면
예, 본류란 게 1번이죠. 민주당이죠. 그러니까 지금 뭐 김치 싸대기를 맞건 말건 저 정치적 미래를 위해서는 들어가서 거기를 먹어야 된다.
들어와야 된다. 대통령이 되려면 이란 포인트도 또 논란이 될 수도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예. 아니 대통령, 현직 대통령으로서는 또 그를 추종하는 세력들로서는 이게 한 3년차, 4년차, 3년차도 조금 빠른 감인데 한 4년차 정도의 후계 구도가 나오고 경쟁이 일어나는 게 자연스럽고 이게 건강한 거죠.
네.
근데 <laughs> 6개월 좀 지났는데 지금 벌써부터 후계를 가지고 으르렁대고 있어요. 내가 지지율이 낮은 것도 아닌데 도대체 뭐야? 거기다가 찌그락빠그락 하면서 계속 노이즈만 내고 있고, 그러니까 신경 쓰이는 거죠.
이제 뭐 정청래 대표가 재선 의원들도 만나고 중진들도 만나고 좀 사전 정지 작업을 하실 것 같은데 민주당을 잘 아시는 보수로서 어떻게 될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당원 주권주의에 대해서는 1인 1표에 대해서는 당신들도 다 동의하지 않았냐.
합당될 수 있을까요? 네. 명분에서 앞선다라고 하셨죠.
그리고 합당도 이거 언젠가는 해야 될 거라고 다들 생각하고 있지 않냐. 이런 대의명분에서 앞섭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나 그런 당신들이 생각하는 그런 사적인 목적으로 지금 이거 하는 거 아니다.
네.
얘기하기 쉽겠죠. 이제 그렇게 소주 한잔 기울이면서 얘기하면 뭐 그 면전에서 난 그래도 끝까지 당신 못 믿겠어.
대의 명분을 앞세워서
하지 마 라고 하겠냐 하는 그런 믿음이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또 당원들의 <clears throat> 뜻을 물으면 찬성이 더 많이 나올 수도 있을까요?
당연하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성향이 지금 현재도 55 정도인데
네.
항상 비둘기파와 매파가 싸우면 매파가 이깁니다. 뭔가 명징하죠.
매파가 이긴다.
더 멋있어 보이고.
알겠습니다. 국민의힘 상황도 여쭤보고 싶어요. 국민의힘은 일단 한동훈 전 대표가 제명이 됐고 그 이후에 이제 장동혁 대표 지금 친한계 추가 징계 얘기도 나오고는 있지만 아직 진행이 된 건 없고 한동훈 전 대표도 일단 토크 콘서트를 잡아놓은 거 이외에는 뭔가 어디로 나가겠다 이런 말은 그냥 설로만 나오고 있는데요. 국민의힘의 상황은 지금 뭘 좀 지켜보고 있어야 될까요? 어떤 게 좀 기점이 될까요?
장동혁 대표가 대표연설 이후에 중대한 결심을 하겠다 뭐 이런 얘기 다 계획이 있다, 바뀌겠다.
네, 네, 그렇죠.
어차피 키를 가진 쪽은 국민의힘도 당권파 장 대표 쪽이기 때문에
네. 장동혁 대표 쪽. 네.
그 숙적 한동훈을 이제 쫓아냈어요. 그러면 장동혁의 국민의힘은 어떻게 할 것인가? 바뀐다는데 어떻게 바뀔 건가? 근데 인사하는 거 보면 그 참 윤어게인만 지금 계속 중용하고 있는데 저 뭐 어떻게 할 거지? 그래서 그 한동훈이 뭐 어디에 출마하고 말고는 조금 부차적인 문제입니다.
네.
왜냐하면 아직 판이 완전히 정리가 안 됐잖아요.
네.
그러니까 누가 저 광역으로 나가면서 현역 의원 자리가 또 더 추가적으로 빌 것인가, 그런 문제들이 남았기 때문에 한동훈은 당분간 그걸 좀 지켜볼 겁니다.
네. 좀 상황을 지켜본다. 그럼 지금 한동훈 전 대표 측근들은 어쨌든 재보궐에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방선거 후보자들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사실 재보궐 자리는 달라지다 보니 지금 뭔가를 빨리 얘기할 수도 없고 지역도 얘기하기 어려운데 일단은 대구, 부산 이야기를 하는데 그 판단이 일단 맞을까요?
글쎄요, 우선 저는 뭐 조금 생각을 조금 달리 하는데
네, 어떻게 달리하시나요?
지금 국민의힘이 민주당을 압도하고 있다. 그래서 3파전으로 가도 최소한 민주당에게 승리를 안겨주지는 않는다.
네.
라는 전제가 되는 곳이 여러 군데면은 그러면은 여기 갈까 저기 갈까 선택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네. 네. 골라서. 네.
근데 그게 아니고 지금 좀 오히려 더 공고한 입장에서 여기서 자기가 나감으로써 보수표가 양분되고 어부지리로 민주당이 당선을 하게 되는 이런 상황을 초래하게 된다면 이건 역적 소리 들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결과를 초래한다면.
네. 근데 당분간 그 국민의힘이 민주당을 압도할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아서 6월까지 그게 가능하겠냐. 텃밭이라고 일컬어지는 뭐 대구, 거기 같으면 최소한 민주당은 안 될 거 아니냐.
네.
그러니까 나가도 되는 거 아니냐. 부산은 그거보다 조금 덜하지만 그래도 민주당이 될 가능성이 수도권보다 낮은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는데 택도 없는 얘기입니다.
네.
제가 대구 친구들한테 뭐 카톡도 많이 오고 단톡방에서도 뭐 지네들끼리 떠들고 그래요.
네. 네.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해서 유승민 대표처럼 어쨌든 거기도 배신자로 규정 짓고 좋은 글씨를 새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구에서요. 대구에서도 쉽지 않을 거다라고 보시는 건가요?
배신자 찍히면은 유승민 대표 억울하게 지금 배신자로 지금 계속하고 있는데 안 지워져요. 배신자 찍혀서 나가서 될 일은 좀 힘들고 모르겠습니다. 뭐 제가 듣는 게 다는 아니니까.
그럼 어디 수도권으로 가야 될까요? 네.
그래서 왜 배신자라고 생각하냐고 이제 꼬치꼬치 뭐
네. 아, 물어보셨어요? 물어보니까 뭐라고 해요?
우선 박근혜 대통령을
음.
탄핵하는데 그 몰아붙인 1등 공신이고, 두 번째는 윤석열 대통령이 법무부 장관으로 정권을 줬는데도 이재명을 구속시키지 못한 무능력자고, 세 번째는 윤석열 대통령의 그 신의를 배반하고 뒤통수를 친 사람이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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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런 정도의 얘기를 해요. 참나 니네들 많이 꼬였다.
음.
근데 그런 생각들을 막 공유하고 하는 거 봐서는 그 배신자가 상당히 배신자론이 상당히 뭐 광범위하게 좀 퍼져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는데, 수도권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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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도권으로 나가야 되나요, 그럼? 어떤 분은 계양을로 가야 된다라고도 하셨는데.
저는 권하는 게 조국 대표와 1대1로 붙어라.
음? 조국 대표랑 1대1로.
예.
조국 대표가 나가는 곳으로 나가야 된다?
그렇죠. 예. 1대1로 붙어라. 그래서 이기고 돌아오면은 당신의 정치적 자산이 될 것이다.
음. 음.
그리고 조국 대표와 어디 선점을 했을 때 골로 곧장 따라가면은 국민의힘이 오히려 그 자당 후보를 내는 게
네. 네. 부담이 될 수 있다.
그렇죠.
여러 가지 포석이네요.
아, 그러니까 미리 나는 모르겠다.
네. 네.
그렇지만 조국 대표가 어디를 나간다면 난 글로 나가겠다.
음. 음.
지금부터 미리 얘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명분도 세워놓고.
예, 예.
음.
그거 외에 나 빠지 달아가지고 원내 진출하겠다고 그 뭐 어디 뭐 여기저기 제거하는 모습은 저는 뭐 온당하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네. 승부수를 띄워라 라는 취지시네요.
아유, 어차피 레거시를 서사를 만들려면 뭐 부딪히고 깨지고 이기고 나아가고 이런 게 있어야죠.
네. 네. 음. 음. 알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연일 이제 부동산 SNS 쓰는 것도 뭐 논란도 되고 있고 화제도 되고 있고 실제로 시장에서는 매물이 많이 늘긴 했대요. 이게 좀 성공할 수 있을까요?
글쎄, 지금 이재명 대통령의 SNS 메시지를 보면은
네.
우리나라 부동산 왜곡이 다주택자가 주범인 것처럼 계속 거기만 집중적으로 공략을 해요.
일단 매물을 내놓게 하려는 것 같죠. 네.
근데 다주택자가 뭐 많긴 많습니다. 서울만 해도 뭐 한 50만 좀 넘어가는데 그분들이 내놓으면 뭐 많이 풀리긴 하겠죠. 근데요, 지금 그 강유정 대변인이라든가 또 뭐 대치동 7, 6채 뭐 이런 분들, 예, 뭘 내놓은가 좀 자세히 보시면요, 다 똘똘한 항체를 지켜요.
네. 네, 춘추관장. 네. 김상호 춘추관장.
반포 뭐 리버 뭐 그거 놔두고 용인 거 팔고 뭐 이렇게 똘똘한 건 지킵니다.
네. 네.
저는요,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자기 자산을 축적하고자 하는 욕망을 제약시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다만 그게 수탈이나 타인에게 피해를 가하거나 법을 어기거나 하는 거는 그건 단호하게 응징을 해야죠.
네.
물이 높은 곳에서 밑으로 떨어진 건 중력 때문이죠. 중력은 그건 뭐 원칙입니다.
네.
부동산을 갖고 있는데 이 부동산을 좀 더 비싼 가격에 팔고 싶어 하고 세금을 덜 부담하고 싶어 하는 거, 그 자연스러운 욕구죠.
그것도 중력 같은.
중력 같은 거죠. 거기에다가 뭐 금리, 세제, 뭐 규제, 뭐 LTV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거는 저는 물이 흘러가는데 거기다 큰 바위를 이렇게 놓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러면 바위를 놓으면은 골로는 물이 안 가겠지만 옆으로 비껴갑니다.
네.
야, 물아, 너는 왜 옆으로 비껴가니? 라고 얘기하면 안 되죠. 그동안에 이 똘똘한 항체, 작년도에 서울 이외의 지역 거주자가 서울 지역 주택을 매입한 통계를 봤더니 24년도에 비해서 50% 이상 늘었어요.
네. 네.
이게 무슨 얘기냐? 점점 다주택자 규제를 하니까 한 채로 똘똘한 놈, 이쪽으로 다 몰리거든요.
한 채로. 몰리고 있다.
저는 다주택자보다는 이게 더 문제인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청와대 참모들도 똘똘한 놈 남겨두고 나머지 파는 그런 쪽으로 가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다주택자를 때리는 건 뭐 시원합니다.
네.
그거 뭐 한정된 자원 좁은 국토에서 또 우리 청년들 막 감성 뿜뿜 해가지고 하기 좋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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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진단은 제가 보기에는 그건 아닌 것 같고, 제가 무슨 말씀 드리고 싶어 하냐.
음. 음.
부동산 정책이란 거는 흐르는 물에 큰 돌 하나 갖다 놨다고 이게 뭐 흐름이 바뀌거나 줄어들지 않아요.
네. 음.
댐을 쌓고 도수를 옆으로 뽑아가지고 도망갈 데를 만들어야죠.
네.
그거는 뭐 대통령이 SNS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언제 안 팔면은 세금 더 때리겠다 해가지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음. 네.
이건 종합예술입니다.
음. 음.
오케스트라입니다. 한쪽만 뛰어나서 되는 거 아니에요.
종합예술. 네.
정말 어려운 겁니다, 이거.
부동산 진짜 어렵다. 뭔가 다주택자를 잡지만 진짜 문제는 그 똘똘한 한 채에 있을 것 같다.
오히려
오히려. 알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나온 뉴스여서 요거 마지막으로 여쭤보고 끝내야 할 것 같습니다. 검찰이 위례 신도시 개발 특혜 의혹 사건 결국 항소를 포기했는데 이게 뭐 정진상 전 실장이나 이런 분들의 재판에도 좀 영향을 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나요?
여기 같이 기소된 분이 이재명
네. 대통령.
대통령이죠.
네.
공범들 다 무죄 받았는데 항소 포기했으니까 그러면 확정된 거고,
네. 네. 무죄가 이제 확정되는 거죠. 네.
그러면 같이 기소된 사람 지금 재판 중지 중인데 나중에 그렇게 되겠죠?
네. 음.
아마 이건 공소 포기 <laughs> 취할 거 아닌가?
음. 음.
어쨌거나 그 박철우 중앙지검장이 이번에 얘기한 거 보니까 이거 법무부하고 얘기 안 했어.
음.
대검하고 긴밀하게 상의한 거야.
음. 음.
이걸 굉장히 강조하더라고.
네.
그거 뭐 누가 물어봤냐고.
음.
그게 더 이상한 거죠. 세상에 기소한 사람, 기소한 피고인 전부가 무죄를 받았어.
네.
전부 무죄 사건이야. 이걸 항소 안 하는 거는 제가 1980년대 고시 공부하고 지금 처음입니다.
음. 검찰권을 절제하자는 그런 기조인 거예요.
절제가 아니고요. 이거는 그러면 수사 기소 자체가 잘못됐다는 걸 자인하지 않고서는 이거 항소 포기를 못하죠.
네. 음. 음.
제가 보니까 뭐 그 오픈되지 않은 정보를 이용해 가지고 맞는데, 예, 뭐 실현 단계 과연 그거하고 관련이 있냐 없냐.
네, 정말 준 건 맞는데 이제 그 실현된 것이 네. 네, 맞습니다.
이건 법리 다툼을 해야 되는 사안이에요.
음.
세상에. <laughs> 아니, 그래서 다 알겠습니다.
네.
예, 대통령의
음.
사법 리스크 저감 혹은 소멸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 알겠는데, 또 박철우 중앙검사장이 가서 계속 이런 쪽으로 하시는 것도 내 이유는 알겠는데, 제가 언젠가 저 방송에서 한번 얘기했어요.
음. 음.
그래, 이렇게 하고 당신 다 무죄로 해라. 대통령 다 무죄하고. 근데 법원은 좀 손대지 마라.
음.
제발.
음.
근데 또 지금 손댄다고 그래요.
뭐 법원 행정처 없앤다, 재판소원제 만든다, 대법관수 증원한다, 법왜곡죄 도입한다.
네. 왜곡죄. 네.
이건 이재명 정부가 끝나도 우리한테 계속 남아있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이 상태로는 사법부가 설 수가 없어요. 사법부가 못 쓰면 제일 힘든 사람은, 제일 좋은 사람은 권력자, 재벌 같은 사람들이고, 제일 힘든 사람은 평범한 서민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당신 무죄 다 해라.
알겠습니다.
이거 손대지 마라. 나 그렇게 하고 싶어.
법원은 손대지 마라 라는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는 고수 오늘 여기까지인데 고수의 면모를 많이 <laughs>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아는 것만 물어가지고 그렇겠죠.
네, 알겠습니다. 더 다음에 모르는 것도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오늘 아는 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